어, 다행이다.
아, 세상에.
아, 내가, 제가 떨어졌어요.
교마.
안 돼, 도망쳐.
무슨 일이야?
도망쳐.
누가 또 배달 실패했어?
저랑 이보 형님이요.
둘.
어우.
이번에도 실패하겠지? 라고 flag 세운 사람과 하지만 의림도 up 받아친 사람 두 명 걸렸어.
디렉스 파이팅 나오는 그 악당도 보면 매번 실패하잖아. 일단 입구에 다 모여.
잠시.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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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돌돌돌.
그러고 여기 돌 어딨노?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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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이 음- 안 보이는디.
이쪽으로 나와야 돼.
아, 너 멀어. 안 가. 귀찮아.
저, 저, 저 벽공 안 하려는 저 의지 보소.
아니, 해보가 벽공을 해야 돼? 일해라, 근접들어.
Fuck you. Fucking.
오.
파업하겠습니다. 근접이라고 무시하는 이 현 상황, 저는, 저는 믿을 수 없습니다. 파업하겠습니다.
아니, 무슨 소리야?
그래, 나 파업.
<laughs> 무슨 소리야?
나도 파업.
이렇게 된 걸, 이렇게 된 걸 전부 다 종,
어서 일해.
이백오십일 나왔어요, 데미지.
이렇게 된 걸 전부, 전부 다 종말이다. 폭탄맨, 가자. 이거나 먹어라, 이 자식.
어, 예. 어디 당신의 거야, 이거? 일단 막 갈기고 보자. 어, 이거 반동 왜 이렇게 심해? 무기를 잘못 꺼냈나봐. 일단 시작은 독으로 시작하고.
돌리고, 돌리고.
와, 나 해동, 해동량 안 가져왔어, 미친.
아, 맞다. 대전 더 가세요. 알아서 들어오겠지.
다리에, 다리에 상처 작업 중. 아니, 다리에 꼬리.
알아서 들어오겠지. 으. 얘 왜 독이 안 걸려? 안 걸렸다.
호미, 디젤라 붙네.
벽공 한 번만 더.
아이아이 사. 으!
한 번만 더. 어, 이거 왜 가드가 안 돼?
도라이 새끼. 에이? 저게 안 된다고?
벽공이 실패했습니다.
그러게요.
안 되면 안 되는 것이.
실, 실패하면 마그님 탓이.
기다려봐.
바로 남 탓하기. <laughs>
수면 한 먹이자. 수면 들어간다잉. 어?
어, 어, 어,
수면 내가 죽겠네. 오, 오. <laughs>
내가 맞음.
머리 반짝 누워?
어어어어. 수면, 수면.
어디, 어디 때려야 돼?
이거 우측에 있는 이거 벽공 내 거거든?
네.
잠깐만요.
내 폭탄이
아, 어.
수면 걸었겠다. 그 다음에 철갑 꼽아야겠네. 오케이, 시작해.
시작할까요, 작업?
시작해.
야.
And his name is John Cena.
어?
어?
어림도 없지.
<laughs> 나이스, 잠깐만.
어림도 없지.
이게 아닌데.
아유, 이 유튜브 강의 미친 사람들. 아유.
아니, 내가 생각했던 게 이게 아닌데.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이게 아닌데. <laughs>
어, 얘 화났다.
안 하는데요?
아, 검어, 검.
기절.
와.
이게?
내 케이오주의 이력이 어떠냐?
아!
케이오저라면 저도
아, 잠깐만, 폭탄.
아유, 폭탄 아깝네.
유인하면 되지 않나?
어, 잘못 돌렸다. 이렇게 된 거 한 바퀴 돌려주마.
어.
미안해.
어림도 없네, 이거. 돌려, 돌려. 오, 오.
아!
나 맹도 그거 없어? 해줘 없어, 해줘 없어.
나 한 방향? 냠.
지금이다. 이마다 폭탄! 오, 폭탄의 대가로 해도.
아, 더럽게 아프다.
어? 그러고, 그러고 보니까 그 여성 들고 오는 걸 까먹었습니다, 슬슬.
나 저 쿨이야, 그거. <laughs> 쿨타임 중이야.
아우, 저거, 저거.
저거, 저거 뭔가 빨라진 것 같은데. 착각인가?
그거 하,
<laughs>
구동 착용?
화나면은 저래 원래. 아, 쏘고 싶을 때 그냥 쏘주고 해야 돼. 와우. 이거 머리 맞추기 너무 힘드네.
아, 미친.
어, 날개 우파. 잘했어. 조금만 더 기다리면 쿨 들어올 거야 아마. 어우. 아, 해보를 괜히 들고 왔나봐.
아, 미친, 잠깐만. 아파, 아파, 아파.
오!
어.
아니, 언덕만 게임.
<laughs> 이 백호 잡을 때도 나도 한번 죽었지 않았나?
예. 그, 그거는 똑같이 하겠습니다, 저.
이 게임 누가 만든 거야?
키즈모토 류조요.
꿈이요.
지치모토.
이거 일부러 막 이렇게 한 거 아니겠지?
그랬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아, 저 새끼. 나 기절.
나 못 구한다고.
어, 그렇, 그렇습니다.
오케이. Good.
어우, 위험할 뻔했네.
오,
어, 저 핵폭탄 저거.
오, 오, 방금, 방금 엄청난 진동이
제가 맞으면 이방이지.
한 방에 죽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을까?
어그로가 나한테 걸려있네?
아야. 어, 잠깐만, 저거.
오, 나이스.
오,
Yes!
잘했어.
Gotcha, bitch!
어리 장쳤죠.
본부대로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반도 너무 심해.
아,
으.
원래?
기절시켰습니다.
좋았어.
들어서 지금이다! 철크덕.
오, 그뭐 내 참을성이 같지? 어, 야, 이거 참을성 지원 날아가는 거 봐.
음, 나니 고래.
괜찮아.
난자고래.
야, 벽공 하자, 벽공.
아파이.
빨간 눈. 눈 빨개.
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나 죽어. 죽어. 죽.
어, 가셨어.
죽.
야, 얘 죽으면 안 돼. 개마 죽으면 안 된다.
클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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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러치.
아야이사.
야, 이거 반응 왜 이리 느리냐, 이거.
이거 아직 은화룡 남았는데.
조졌네.
나 그건 줄 알았네? 어,
우, 핵폭탄!
좋아. 여기 센터로 잡고. 이제 복원 안 걸릴 거야.
뿡.
어.
응.
<laughs> 저기 안에 있었으면 죽었는데요, 센세.
오, 나도 방금 내한테 쏘길래 놀랬다. 여기 탕 먹이는데 이거 효과가 없는 것 같아.
얘들 멸룡이 듣긴 한가요?
어.
저에서 전기가 약점일걸요?
음, 그렇죠?
그럼 멸룡이, 멸룡이 효과가 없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저렇게 날뛰는데.
원래? 안녕?
아이, 날개 때문에 이거 얼굴을 못 쏘겠어.
아이, 미친.
와우.
잠깐만. 해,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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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으아, 정신이 없네.
아, 야, 나한테 왜 그래?
오, 잠시만요. 오미라!
잘 가셨네.
가셨네.
언제나 그래왔듯이.
이런 예병.
아, 즐겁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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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결국 또 이 몇 트째지 지금?
지금
이트?
이튼가?
이틀입니다. 이틀 지났죠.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이거 섬광탄에 챙겨갈까요?
<laughs> 저 안 먹을 텐데.